한 여학생의 호기심. 알이 먼저일까? 닭이 먼저일까? 이 질문은 아니었고요. 하나님은 인간을 왜 만들었을까라는 질문이었습니다. 계란 문제부터 이야기를 풀어야 할 것 같습니다. 계란을 진화론으로 보는 것과 창조론으로 보는 것에 따라 달라지더라고요. 진화론 하면 열등한 것에서 고등한 것으로 진화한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여기 보면은 원숭이에서 인간으로, 열등한 것에서 고등한 것으로. 그러니까 당연히 뭐에서 무엇으로요? 네, 계란에서 닭으로 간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화론적 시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닭이 먼저일까 계란이 먼저일까의 답은 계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창조론은 어떨까요? 창조는요, 하나님이 한순간에 계획해서 완벽하게 만들었답니다. 완벽하게. 그래서 닭이 먼저라고 얘기를 해요. 네, 닭이 먼저다. 그러면 계란은? 네, 아담 속에 생식 능력이 있었던 것처럼 닭 속에도 이미 계란이 있었던 거죠. 이제 그 학생의 질문으로 들어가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왜 만들었을까? 아담이죠, 아담. <laughs> 비슷한 질문으로 에덴 동산 중앙에 왜 선악과 나무를 만들었을까? 어, 남부럽지 않은 질문이에요. 뭐 주일학교 학생들이 많이 하는 질문이잖아요. 어쨌든 이처럼 누군가 질문을 던져놓으면 그 질문은 답을 찾아가는 힘을 갖고 있습니다. 이 질문의 위대함이에요. 그래서 참 질문을 많이 생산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학생들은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그 이야기는 답에 대한 갈급함도 없다는 거죠. 어쨌든 이 학생은 질문을 했어요. 학생의 질문, 그걸 존재론으로 한번 답에 접근해 보고자 합니다. 자, 존재는 상대적이어야 한다는 거 아시죠? 상대적이어야 합니다. 상대가 없으면 내가 있어도 없는 거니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스스로 홀로 계신 분이라고 얘기합니다. 상대가 없대요. 상대가 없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럼 존재론으로 성립이 안 돼요. 성립이 불가능하죠. 하나님이 존재론으로 성립되기 위해서는 스스로 계신 분이 있고, 스스로 계신 분이 있고, 또 그와 다른 스스로 있지 않은 존재가 있어야 합니다. 그게 피조물이잖아요.
그러므로 아담의 존재 이유는 존재론으로 봤을 때 하나님의 상대적 존재라는 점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스스로 있는 존재가 존재하기 위한 조건으로서 예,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이것을 고상한 목적을 들어 말하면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어떻게? 자유의지로 자유롭게. 같은 맥락에서 아담에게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 나무를 금하신 이유를 알 수 있어요. 왜? 도대체 왜 금하셨을까요? 선악과의 약속을 지킴으로 약속을 맺은 상대를 인정하는 거죠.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담은 그걸 어겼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결과가? 십계명도 마찬가지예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십계명을 주신 것도 같은 맥락에서 이해되는 거라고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이건 뭐예요? 계명을 지킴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계명을 지키지 않으면 인정하지 않는 거죠. 참 한가롭죠. 네, 한가롭습니다. 질문은 답을 찾게 합니다. 비록 우문일지라도 예, 답을 찾게 합니다. 종종 현답을 만나기도 하고요. 인간은 짐승과 달리 질문하고 답을 찾는 존재라는 것, 어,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에게도 저는 늘 그렇게 가르치지만 질문의 양은 호기심에 비례하여 생기고요. 질문의 질은 아는 것에 비례해 높아진다고 이야기 아저씨는 말을 했습니다. <laughs> 책 읽다 졸기 딱 좋은 봄날을 기다리며 마치겠습니다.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